네, 지금 이 이미지를요, 에, Vector Mask와 Layer Style을 이용을 해서 뒤에 있는 이 이미지처럼 이렇게 코너 부분이 이렇게 라운드가 진 그런 이미지로 프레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background layer 하나 복제를 하시고요. 복제를 하시고요. 중간에, 이 중간에 신규 layer 하나 만드세요. 이렇게 신규 layer 하나 만듭니다. 자, 그런 다음에 프레임이 들어갈 만한 공간 넓혀 주겠습니다. 캔버스 사이즈. 이번에는 제가 영 점 오 인치 정도 할게요. 점 오 인치, 점 오 인치 relative, 오케이. 자, 그리고서 어, 여기다가 제가 검정색을 넣어 주겠습니다. Alt, Delete. 자, layer 일에 검정색이 들어갔어요. 자, 그 다음 background copy layer 네, 활성화 시키시고요. 자, 여기다가 Layer Mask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Layer Mask가 들어갔어요. 자, 다시 Layer Mask 버튼 쪽으로 오면은 이제는 더 이상 Add Layer Mask가 아니라 Add Vector Mask라고 나와요. Add Vector Mask. 네. Layer Mask를 만든 다음에 다시 예, 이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은요, 이제는 Layer Mask가 나오는 게 아니라 Vector Mask가 나옵니다. 그래서 클릭 해주면은 자, Vector Mask가 나와요. 지금 Vector Mask 테두리에 보면은 지금 에, 이런 그 테두리가 또 하나 있어요. 그죠? 사각형 말고 그 바깥쪽으로 예, 테두리가 또 하나 있어요. 형태는 같습니다. 지금 Layer Mask하고 Vector Mask하고 형태는 같아요. 하지만은 예, 차이는 크죠. Layer Mask 같은 경우는 뭐 붓을 가지고 칠해도 칠이 되고, 하지만은 Vector Mask에는 칠 같은 게 전혀 되지를 않습니다. 공통점이라면은 뭐 이렇게 보여주고 가리고 뭐 마스크니까요. 그런 공통점은 있죠. 얘를 다시 클릭해 주면은 밖에 테두리, 모서리 부분에 있었던 내 모서리에 있었던 테두리가 사라져요. 선택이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Vector Mask가. 클릭해 주면은 다시 테두리가 나타나죠. Vector Mask가 지금 선택되어졌다는 얘기예요. 자, Vector Mask가 선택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Shape Tool 있죠? Shape Tool에서 Rounded, Rounded Rectangle Tool, 네, 이거를 선택을 하세요. 그 다음에 Radius. 그러니까 radius 값은 뭐냐면은요, 라운드가 지는데 얼마만큼의 라운드를 줄 거냐, 그 의미예요. 삼십 픽셀 정도 줬습니다. 자, 그리고 예, 왼쪽에서 두 번째 path 만드는, path를 만드는 걸로 해서, 자, 제가 예, 그리게 지금 path를 하나 만들게요. 자, 그러면 지금 바깥쪽으로 만들지 마시고 안쪽으로, 자, 이렇게 제가 드래그를 해서, 자, 요런 path를 하나 만듭니다. 자, path를 만들자마자 path 바깥쪽으로는 masking이 되고요. Path 안쪽으로만 지금 이미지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테두리를 줘야 돼요. 테두리. 네, 테두리를 주려면은요. 자, 여기서 Layer Mask, Layer Mask 클릭하셔서 Stroke로 가세요. Stroke. 자, Stroke로 가시면은 Stroke 창이 뜹니다. 여기서 칼라를 우리가 흰색으로, 흰색으로 지정을 해주고, 요 두께를, 자, 여기 사이즈에서 조절해 주시면 돼요. 지금 삼으로 되어 있지만 제가 십, 십육, 십육 정도로 이제 키우겠습니다. 포지션은 outside로 할게요. 요 path 바깥쪽으로 십육 픽셀 두께의 흰색의 stroke를 만들라 라는 얘기입니다. Inside로 하면은 안쪽으로 들어오죠, stroke가. 센터 하면은 요 path를 중심으로 바깥쪽으로 팔 픽셀, 안쪽으로 팔 픽셀을 줘라 라는 얘기입니다. Outside 해서 바깥쪽으로 십육 픽셀, 불투명도 백 퍼센트 주고요. 오케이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코너가 라운드가 진 흰색의 stroke가 생기게 됩니다. 자, 여기서 뭐 이렇게 하셔도 되겠고요. 좀 더 어떤 효과를 주고 싶다. 어떤 효과를 줄까요? 자, Bevel and Emboss를 주죠. Bevel and Emboss. 네, 요 정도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썸네일 이미지 있죠? 썸네일 이미지 생각해서 어, 선택해서 얘도 어, Inner Shadow, Inner Shadow 효과를 좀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에, 바깥 그 프레임 검정색 부분이 좀 밋밋해요. 자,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하고 필터에서 텍스처를 좀 주겠습니다. Texturizer. Sandstone 효과를 줬습니다. Sandstone 효과. 네, relief는 제가 팔 정도 해서 오케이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형태의 이미지가 생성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Layer Mask를 만든 후에 또다시 Layer Mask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젠 얘는 더 이상 Add Layer Mask가 아닙니다. Add Vector Mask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Layer Mask 우측에, 우측에 Vector Mask가 생성이 되고, 이 Vector Mask에다가 우리가 어떤 path를 그리게 되면은 그 보여지는 영역과 또 안 보여지는 영역 이렇게 구분이 돼서 이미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path를 따라서 우리가 Layer Mask 효과 버튼 있죠? 우리가 stroke 주는 거, stroke 주는 거, 그것도 기억을 해 두셨다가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